안녕하십니까. 뉴스 일일사이 설윤지기자입니다. 영덕군은 이천삼십 년까지 국내 전기차를 사백오십만 대 보급하겠다는 정부 목표에 발맞춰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급속 전기자동차 충전기 육 기와 급속 충전시설을 열한 개소에 설치해 전기차 충전 인프라 구축에 선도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. 영덕군은 지난해 일월 환경 친화적 자동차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한 법률이 개정됨에 따라 주차 면수 오십 면 이상인 공공기축시설에 전기차 충전기를 설치하기 위해 지난해 삼월부터 시설별 수요조사와 현장조사 등을 실시했습니다. 이를 바탕으로 영덕군은 기축시설 열한 개소 중 영덕문화체육센터, 농업기술센터 등 현재 운영 중인 다섯 개소에 급속 및 완속 충전기를 설치 완료했으며, 예주문화예술회관과 해맞이 축구장 주차장 등 여섯 개소는 이달 설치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. 또한 지난해 사월에는 주채비가 영덕군을 대상으로 환경부의 지역별 민간 공모사업에 선정돼 해파랑공원, 삼사해상공원, 장사해수욕장 세 개소에 삼백오십 킬로와트급 초급속 충전기 육 기와 급속 충전기 구 기를 설치해 운영 중입니다.